십일월 이십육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의 제목은 은혜를 기억하는 민족입니다. 말씀 읽겠습니다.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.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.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. 출애굽기 팔 장 팔 절에서 십오 절 말씀. 아멘. 본문 읽겠습니다. 오늘 본문은 바로의 개구리 재앙을 통해 나타나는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바로는 개구리 재앙으로 고통받을 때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하지만 재앙이 끝나자마자 그 약속을 번복하며 은혜를 잊어버리고 마음을 완강하게 했습니다. 이처럼 인간은 어려움 속에서 은혜를 구하지만 그 은혜를 망각하는 순간 다시금 죄의 길을 걷기 쉽습니다. 우리가 은혜를 기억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의 기초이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신 것은 그들이 처음 사랑, 즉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. 처음 받은 사랑을 잊으면 우리의 신앙은 차갑고 형식적인 것이 되고 결국 하나님의 축복을 잃게 됩니다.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라고 고백하며 은혜를 기억하며 사는 것이 신앙의 본질임을 강조했습니다. 은혜를 기억하는 삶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은혜를 기반으로 화평을 이룰 수 있습니다. 하나님께 받은 구원의 은혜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감사할 수 있습니다. 우리는 하나님께 문제 해결만을 구하는 기도를 넘어서 이미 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그 은혜를 갚는 삶을 살기를 구해야 합니다. 육이오 전쟁 당시 여러 나라의 도움은 우리 민족이 하나님께 받은 큰 은혜였습니다. 이 은혜를 기억하며 이제는 열방을 향해 은혜를 나누는 민족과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며 그 은혜를 나누는 삶을 살게 하소서. 아멘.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.